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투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이 Sol's RNG라는 게임에서 이 뽑기 오토 돌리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, 오늘 게스트로 오늘은 코케만 데리고 왔는데 소감이 어떠신지?
너무 행복해요.
이 새끼 얼굴을 보니까는 저는 슬퍼졌거든요. 그냥 도망가도록 하고, 일단 이제 대충 세 가지의 방법이 있는데 그중 하나는 진짜 기가 막힌 방법인데, 먼저 그 기가 막힌 방법이 바로 Tiny Task를 쓰는 건데, 이거 많은 분들이 지금 바로 눈치채셨을 텐데 Tiny Task 왜 쓰냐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던데, 제 디코 서버에서 Tiny Task 어떻게 쓰냐고 물어보더라고요.
야, 이렇게.
그래가지고 Tiny Task 쓰는 법은 유튜브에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네, 그런 분들 영상 참고해 주시고, Tiny Task는 이제 이거 오토를 끄면은 뭐 이거를 누르고 스킵을 누르고 이거 누르고 스킵 누르고 이 과정을 이제 녹화를 해가지고 무한 반복을 시키는 건데, 이거 솔직히 할 이유가 없고 추천드리지도 않습니다. 네, 그래서 이게 Tiny Task가 필요가 없는데, 이제 설정에 들어가시면은 이 아우라 필터라는 게 있어요. 이게 이제 콜렉션에 있던 기능을 여기로 옮긴 건데, 아우라 필터 오픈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콜렉션에 있던 게 그대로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제가 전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요. 그리고 이제 롤을 돌리면은 이렇게 애니메이션이, 오! 루비 떴다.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이제 나오지 않으면서 계속 돌아가니까 여기다 오토 마우스를 설정해 주시면은 밤새 오토 롤 없이도 돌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세팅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skip warning, swap warning이라는 게 있는데, 이거는 이제 또 확률 이상의 아우라가 뜨게 되면은 멈춰주는 시스템인데, 저는 이걸 9만으로 해놨습니다. exotic을 뽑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는데 여러분은 자유롭게 바꾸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방법은 이 오토 롤인데, 이건 이제 5000번 뽑으시면은 주는 건데, 이게 이제 또 아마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얻으려고 난간임을 쓸 텐데, 이게 솔직히 필요가 없어요. 이게 그냥 롤에다가 오토 마우스 쓰고 자는 거랑 비슷해가지고, 왜냐면은 이제 여기 보이시다시피 로블록스가 이게 20분 강제 추방이 있잖아요. 얘가 그걸 못 막아줘요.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오토 롤을 켜놔도 오토 마우스를 켜고 잠수를 타셔야 되는 건데, 이제 그러니까 뭐 굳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별로 없죠. 근데 뭐 있으면 약간 탭 끄고 딴짓 좀 할 수 있다 이 정도인데, 네, 아무튼 그래서 이제 그러한 이유로 저는 오토 돌리실 때 오토 롤 굳이 없어도 된다. 근데 하지만 있으면 편하다 정도의 말을 해드리고 싶고, 네, 여러분 오늘 영상 이제 여기까지고, 자, 오늘 출연해준 코케 하고 싶은 말 있나?
미투 구독과 좋아요 라고 안 하면 저 죽인대요. 여러분 살려주세요.
자, 여러분 코케는 구독을 취소해 주시도록 하고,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코케 구독 취소하는 게 정배긴 해.
Good ain't what it feel like. We've been living good, but good ain't what it feel like.